안녕하십니까, 박종철 TV입니다. 2021년 7월 4일 롯데 대 SSG 인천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박세웅이 선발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박세웅이 6이닝 3실점 2자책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지만 중간 계투진에서 동점을 허용하는 바람에 시즌 4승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오늘은 박세웅이가 초반에는 공격적인 피칭을 하면서 잘 던져줬는데 4회 말에 갑자기 제구가 흔들리면서 연속 타자 볼넷을 주면서 위기 상황을 맞았는데 다행히 실점을 하지 않으면서 6이닝까지 버텨줬습니다. 오늘은 4회부터는 제구가 흔들리면서 좀 불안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포수 정보근이가 도움을 너무 안 줬습니다. 바운드 볼이 됐는데 그 볼을 자기가 찾으러 다니면서 자꾸만 주자를 한두씩 진루시켜버리고, 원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포수가 바운드가 돼서 공을 못 찾는다 하면 투수를 봐야 됩니다. 투수를 보면 투수가 공 위치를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되는데 오늘 두 번 다 정보근이는 바운드볼이 들어왔는데 공을 놓쳤는데 그걸 자기가 찾으러 다녔습니다. 그래 돼버리면 주자가 한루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언제 그걸 공을 찾아가지고 2루로 던지겠습니까? 결론적으로 투수만 보면 답이 나오는데 결국 그렇게 돼버리니까 뭐 박세웅이도 던지다가 흔들려버리고, 그리고 뭐 마차도도 실책을 해버리고 이래버리니까 좀 박세웅이도 뭐 오늘 그렇게 정말 컨디션이 엄청 좋다 이런 건 아니었는데 어느 정도 던져줬는데 그래도 저래 돼버리니까 멘탈이 흔들렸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수비수들도 도움 주고 제일 도움 줘야 될 선수는 누구냐, 포수입니다. 근데 포수가 참 자기 솔직히 정보근 선수 같은 경우는 자기 앞가림도 하기 힘든 선수입니다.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뭐 투수를 리더한다, 리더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자기 앞가림도 못 하는데 뭐 누구를 지금 리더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박세웅이가 공격적인 피칭을 보여주면서 투 스트라이크를 빨리 잘 잡았습니다. 근데 오늘 결정구가 가운데로 커브나 이런 게 가운데로 많이 몰려가지고 한 네다섯 번 된 것 같습니다. 안타도 맞고 했는데 좀 그런 비율을 줄여야 됩니다. 결정구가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결정구가 한가운데 들어가 버리면 투스트라이크 빨리 잡은 그게 빨리 잡은 의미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빨리 잡는 거는 투수가 유리해가 유인구 던지고 좀 그런 걸 하기 위해서 투스트라이크 빨리 잡는 건데, 투스트라이크 잡고 변화구 직구를 한 가운데로 잡아놓는다. 그러면 투스트라이크 빨리 잡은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세웅도 다음 등판에는 오늘 뭐 4승을 아쉽게 날렸지만 다음 등판에는 좀 그런 생각을 좀 오늘 던졌던 걸 다시 되새겨가면서 다음 등판에는 좀 그런 걸 실투를 줄여주십시오. 뭐 사람이 하는 일인데 실투가 안 나올 수는 없습니다. 그 실투가 안 나오든가 실수를 안 하면 그건 사람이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실투를 그만큼 줄여야 되는 겁니다. 누가 더 줄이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이 나는 거기 때문에 다음 등판에는 좀 그런 실투를 줄이면서 좀 4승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박세웅이는 오늘 6이닝 퀄리 스타트를 해주면서 뭐 어느 정도 던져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뭐 롯데가 6대4로 정말 진짜 9회까지 가면서 진짜 애간장을 녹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작전, 벤치에서 작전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오늘 정말 진짜 오늘 뭐 중요한 것만 이야기해드리면 7회 무사 1루에서 마차도 희생번트 안 나왔습니다. 마차도 희생번트 안 나오면서 결국 병살타로 끝났습니다. 7회에 롯데가 2득점을 하면서 역전을 시켰지만 만약에 여기서 희생번트 됐으면 원래 2대3으로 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희생번트를 됐으면 더 달아날 수 있었는데 참 병살타 되고 나서 손아섭 좌전안타, 전준우 우월 2루타, 그 다음에 정훈 중전안타가 되면서 4대3 역전시켰습니다. 만약에 희생번트를 시켰으면 점수를 더 났겠죠. 그리고 9회에 무사 1루에서 희생번트 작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손아섭이가 자기 스스로 기습번트를 대서 3루 실책을 유도하면서 1루로 나갔고, 근데 거기서 무사 1, 2루인데 4대4 동점 아닙니까? 무사 1루에서는 뭐 100번 양보해서 희생번트 안 된다. 100번 양보하겠습니다. 그럼 무사 1, 2루 때는 돼야 되는데 전준우 강공으로 갔습니다. 결국 3루 땅볼을 쳤는데 2루수가 조금 험보를 하면서 전준우가 살았습니다. 그것만 아니었으면 병살타로 점수 못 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점수 못 냈는데 참 운이 따라주면서 오늘 심판도 오늘 저 무사 1413에서 정훈이 원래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를 줬는데 안 줬습니다. 두 개 다. 원래 삼진인데 볼넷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그래가지고 김원형 SSG 투수, 감독, 김원형 감독이 나와가지고 심판한테 정말 진짜 항의를 진짜 밀치면서까지 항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퇴장을 당했는데 감독이 그렇게 해야 됩니다. 롯데도 그렇고, 롯데도 그렇게 해야 돼. 그래야지 선수들이 아, 우리 감독이 아, 저렇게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해주는구나 이런 느끼지. 롯데 감독들은 좀 그런 게 많이 없습니다. SSG 김원형 감독같이 그렇게 해줘야지 선수들이 아, 우리 뒤에는 감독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더 열심히 하는데 롯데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중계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심판 승강제 꼭 해야 된다고. 제가 오늘 정훈이 볼넷으로 나갔지만 심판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줬는데 일관성이 없다고. 승강제 해야 됩니다. 승강제를 해야지 심판들도 2군으로 내려보내야죠. 못하는 심판은 2군 내려보내야죠. 왜 선수들, 제가 이거는 동영상에 올려놨지 않습니까? 선수들은 못하면 2군 내려가는데 왜 심판들은 못해도 2군 안 내려가냐고. 이거는 KBO에서 꼭 제도를 도입해야 됩니다. 심판 승강제에서 1년 해가지고 못하는 심판은 몇 명 2군 내리고 2군에서 잘하는 심판들 올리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더 열심히 하죠. 못하는 심판 2군 내려가서 땡볕에서 고생해야 됩니다. 오후 1시에 땡볕을 맞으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시 만약에 1군에 올라오면 정말 열심히 진짜 정확하게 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계하면서도 이야기를 했고, 정말 롯데가 뭐 심판 덕을 봐서 좀 덕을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지만 아닌 거는 아니라고 이야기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경기 분석에서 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롯데가 9회에 참 9회에도 정말 희생번트 안 되고 했다가 뭐 안치홍이가 우익수 희생플라이로 5대4 역전을 시키고 <coughs> 대타 김재유 좌전 안타를 때리면서 6대4 이겼습니다. 6대4로 롯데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 제가 한 게 있었네요. 대타 김재유 쓴 거 아예 없었다고 말씀드렸는데 김재유가 있었네요. 대타 쓴 거. 뭐 이거는 대타 잘 썼습니다. 잘 썼는데, 그리고 9회 6대4로 이기고 있는 9회 김원중이가 올라왔는데 오늘 김원중이가 거의 150까지 나오면서 직구 위주로 컨디션이 좋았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반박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제가 볼 때는 김원중이가 컨디션 좋을 때는 직구 승부 많이 합니다. 컨디션 좋을 때는. 오늘도 직구 승부 거의 많이 했지 않습니까? 뭐 김강민이한테 우익수 플라이, 뭐 그거는 좀 멀리 갔지만 컨디션 좋을 때는 김원중이가 변화구 잘 많이 안 던집니다. 직구로 빠른 승부를 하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변화구 승부 많이 합니다. 근데 뭐 다른 분은 직구를 많이 맞다 보니까 변화구 승부를 한다 이러는데, 뭐 그거는 저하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그분이 보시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뭐 잘못됐다고는 제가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뭐 그거는 뭐 생각의 차이기 때문에 제가 김원중이를 이때까지 본 결과로는 그겁니다. 컨디션 좋을 때는 직구 승부 엄청 많이 합니다. 직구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결론적으로 직구 승부 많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세 타자 간단하게 처리를 하면서 시즌 12세이브도 달성을 하고, 근데 지금 제가 오늘 김원중 올라오면서 방어율이 4.15였습니다. 4.15. 4.15였는데 제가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무리가 4.15면 엄청 방어율이 높은 겁니다. 선발 투수도 방어율이 4점대면 그래 잘하는 거 아닙니다. 못한다는 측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심지어 마무리인데 마무리가 4점대다. 그거는 엄청 못하는 겁니다. 엄청. 최소 마무리가 될 것 같으면 최소 못해도 2점대 초반은 돼야 됩니다. 진짜 못한다 해도 그 정도는 들어와야지. 잘하면 잘하는 투수는 한 1점대 방어로 들어와야지 잘한다, 이렇게 저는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오늘 경기하면서 제가 중계하면서 말씀드렸는데, 방어율, 투수한테 제1 덕목은 방어율입니다. 방어율 자책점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자체 방어율보다 다승을 더 우선시합니다. 저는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다승 20승 해도 방어율 높으면 그 투수 못 던지는 겁니다. 타자들이 힘을 얻어서 승리할 수는 뭐 있는 거지. 뭐 방어율이 점수를 방어율이 낮아도 투수 타자들의 지원이 없으면 승리를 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까 중계하면서 말씀드렸지만 방어율 1위, 방어율 1위 뭐 한 2점대, 방어율 1위 시즌 5승 했고 방어율 3, 4점대 시즌 20승 했으면 저는 방어율 1위 2점대한테 정규 시즌 MVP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줄 것 같으면. 근데 우리나라는 20승한테 줍니다. 그거는 잘못됐습니다. 이거는 고쳐야 됩니다. 솔직히.
투수한테 덕목 1위가 방어율 아닙니까? 방어율. 근데 다승은 두 번째고요. 두 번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방어율 다음에 자기가 잘 던지면 뒤에는 뭐 승리는 따라오지 않습니까? 뭐 운이 없어서 못 따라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다승 적게 했다고 방어율 낮은 투수가 그 상을 못 받는다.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이거는 제가 우리나라 KBO 고쳐야 됩니다. 이거는 정말 진짜. 하여튼 뭐 오늘 롯데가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수들이 그냥 힘을 내서 이겨줘. 타격 그냥 선수들이 잘해서 이겨줬습니다. 벤치 작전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아까 그 대타 김재훈 낸 거 빼고는 한 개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김진욱이 올라왔는데 오늘 김진욱이 1사 말로 좀 위기상황 자기가 볼넷을 주면서 위기상황 맞이했는데 추신수, 최정 삼진으로 돌려세우면서 정말 멋졌습니다. 진짜. 직구. 제가 그 중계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오늘 김진욱이 직구가 상당히 좋은데 오늘 뭐 직구가 가운데로 좀 몰리긴 몰렸지만 볼 종속이 볼 힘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넣었는데도 추신수, 최정 다 헛스윙 삼진으로 돌렸습니다. 오늘 그래서 김진욱도 시즌 2승을 달성했습니다. 시즌 2승을 달성했는데 좀 오늘을 계기로 김진욱 투수도 좀 반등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반등을 해줘가지고 좀 잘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기아의 이의리 같은 투수는 지금 국가대표도 뽑히고 했지 않습니까? 뭐 김진욱이가 국가대표로 뽑히지는 못했지만 좀 잘해줘가지고 좀 차세대 롯데 좌완 에이스가 될 수 있게 좀 자신 있게 좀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전같이 맞더라도 넣어야 됩니다. 자꾸만 유인구 승부 정말 안 좋은 겁니다. 그게 습관이 되면 큰 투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진욱 투수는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하면 정말 제가 뭐 잘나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니고 제가 개인적으로 알면 정말 조언을 해주고 싶은데 정말 친분이 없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김진욱 투수는 자신감 있게 진짜 맞더라도 내야 됩니다. 맞더라도. 던진다고 다 안타되고 홈런 되는 거 아닙니다. 아웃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런 걸 생각하고 좀 앞으로는 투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경기는 롯데가 6대4로 SSG한테 승리를 거두면서 두 경기 2연승을 달렸습니다. 내일 원래 경기가 없는 날인데 토요일날 비로 취소되면서 내일로 경기가 미뤄졌기 때문에 내일 꼭 이겨가지고 좀 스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스윕. 내일은 롯데는 노경은이고 SSG는 오원석 투수가 올라오는데 이 투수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경은이가 좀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차기 감독으로는 박정태 전 롯데 2군 감독을 꼭 좀 선임을 해 주십시오. 선임해 주시면 충분히 성적 낼 수 있다고 저는 정말 진짜 저는 확신을 합니다. 진짜 충분히 성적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리고 윤학기 선수 등번호 29번 꼭 영구 결번 시켜 주십시오. 정말 기록적인 상징적인 기록 101투, 정말 이거는 정말 아무나 못하는 거 아닙니까? 롯데 헌신을 많이 했기 때문에 롯데 구단에서는 꼭 영구 결번 29번 꼭 영구 결번 시켜 주십시오. 제발 두 가지는 꼭 롯데에서 수용을 해 주십시오. 수용을 해줄 때까지 저는 계속 경기 여기 동영상에 계속 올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 TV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좀 이거 동영상 보시고 라이브 방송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은 XXLOTT XX 치시면 제 사이트로 들어옵니다. 거기서 즐겨찾기 별 모양 그림 즐겨찾기 눌러주시면 애청자가 되시는데, 애청자 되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 알람이 갈 겁니다. 그러면 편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유튜브에서 이 동영상 보시면 좀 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구독 누르신 분들은 좀 구독 홍보 좀 해주십시오. 주변 롯데 좋아하시는 분 계시면 구독 홍보 좀 해주십시오. 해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저도 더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하여튼 오늘 경기는 롯데가 SSG한테 6대4 승리를 하면서 2연승을 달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